안녕하세요, 국산낚시입니다. 자, 여기는 한국의 제주도입니다. 여기 여름 휴가 왔고요. 자, 이쪽에 해변에서 낚시해 보려고 합니다. 돌지형이네. 자, 칠월 삼십일일 수요일 오후 세 시 오 분입니다. 지금 한 중들쯤 됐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 지형도 모르고 처음 낚시해보는 곳이기 때문에 자, 메탈 사십 그램에 바늘 하나 달았습니다. 제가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은 지금부터 한 시간 정도. 물은 굉장히 미지근해요. 지금 오 초. 어, 뭐가 쳤어요 지금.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 수심은 일반적인 동해 해변하고 비슷한 정도의 수심입니다. 아, 여기 눈앞에 무늬오징어 유영하는 게 보이네요. 상층에 있습니다. 한 감자 사이즈 정도 돼 보이는 암수 한 쌍이 여기 눈앞에 보여요. 중층 노려보죠. 자, 롱슈터 삼십오 그램. 왔다. 오케이. 롱슈터로 바꾸자마자.
<laughs> 부시리 같아요. 자, 고개를 띄워줘야 됩니다. 부시리가 나와주네. <laughs> 자, 잠깐 하는 짠나게 나와준 부시리입니다. 히트 채비는 롱슈터 삼십오 그램. <laughs> 지금 와이프는 저쪽에 카페에서 커피 마시고 있어요. 잠깐 짬나고로 바닷고기나 노려보려고 했는데, 자, 가라. 간다. 그냥 멀리 바닥 한번 찍고 중층 릴링 하고 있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단순 릴링 하고 있는데 물어줬어요. 그리고 저는 처음에 힘을 안 써서 양태 같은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다 와가지고 엄청 힘쓰더라고요. 서로 당황한 것 같아요. 여기가 지형이 해변이라서 다 모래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모래가 아니네요. 여기 다 이 현무암도 아니고 뭐야. 어쨌든 이렇게 요 암벽들하고 비슷한 재질의 돌들이 바닥에 쫙 깔려 있습니다. 지금 눈에 식별되는 건 한 십오 미터 정도까지는 다 요런 돌들로 쫙 깔려 있습니다. 롱슈터가 운용하다가 회수할 때 보면은 요 액션이 잘 나옵니다. 보통 이제 우리가 저렴이 메탈 많이 쓰잖아요. 저렴이 메탈 같은 경우에 이런 게 되게 많아요. 이게 누워서 이렇게 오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롱슈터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러면서 와요. 방어류나 부시리 같은 경우에 이런 암초지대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저런 어린 개체도 이런 얕은 곳에서 놀고 있었나 봐요. 딱 한 삼십 분 정도 하고 가는 걸로. 한 시간 보장받았다고 꽉꽉 채우는 것보다 아, 일찍 끝나고 좀 먼저 왔어 하는 느낌으로 가는 게 다음 출조가 좀 편해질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는 그 뉴진스 노래 뭐지? 애플껌인가? 그거 뮤직비디오 촬영지예요. 여기 황우치 해변입니다. 아, 여기서 딱 세 번만 던져보자. 여기 약간 미치아우타 아저씨 느낌 나는 그런 곳인데, 이거 이런 걸 뭐라 그러지? 이런 건 처음 보는데. 딱 세 번만. 브레이크 구간이 있나? 왜 저기만 깊어? 아, 이렇게 파도가 계속 오면서 깎여 나간 거다, 이 모양대로. 아씨, 세 번은 개뿔. 안 돼! 아씨, 롱슈터 두 개밖에 없는데. 아, 욕심 부리면 안 돼, 이래서. 오, 숙소 좋다.
오, 이것 때문에 내가 예약했다고. 너무 귀엽잖아.
이게 뭔데?
여기, 여기 예쁘잖아. 안 예뻐? 여기 나름 ocean view야.
낭만 미쳤다. 아, 석축이 현무암. 제게 주어진 낚시 시간은 한 시간. 오히려 발 앞, 오, 뭐야, 물었다. 발 앞에서 뭔가 작은 고기가. 뭐지 이거? 뭐야? 처음 보는 고기인데? 메퉁이? 색이 있어. 메퉁이. 오늘은 여기까지다. 저는 메퉁이 나오는 날은 진짜 메퉁이만 나오더라고요. 다른 애들 안 나오고.
쉽지 않네.